일어납니다.
잠에서 깨면 주위에.
이렇게 쿠키 80개는 전부 다 구웠고요. 나머지는 휴문 날에 나와가지고 내일 마저 진행하려고요. 치즈는 특히 유난히 진짜 갓 나왔을 때 정말 맛이 있어요. 살짝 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식입니다. 10개, 10개 나눠서 소포장 후 종이가방에 담아드립니다. 택배는 이렇게 개별 포장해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예쁜데 정말 힘든 게 초코프레첼입니다. 프레첼 100박스 완료했습니다. 이것도 택배로 나갈 거라서 박스에다가 완충재 잘 넣고 포장해줄게요.
이게 1차고 빠르게 박스 접어서 공간 확보하고 종류별로 포장이 다 되고 있고 마지막 자, 요렇게 인하트 쿠키 화이팅입니다.
홈베이킹 할 때 저희가 다 해드릴 거예요.
예전부터 먹고 싶었던 추러스 맛집에 왔습니다. 너무 예뻐서 사진을 100만 장은 찍은 것 같아요. 앞치마 새로 샀습니다. 고민하다가 이걸로 했어요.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
일곱, 정수리부터 발끝 서로 멀어지는 느낌 올라 돌아가요. 자, 혜주님 마지막이에요.
Child who was never allowed to be.
이렇게 엑스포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마치 화면은 피크닉 가는 것 같지만 현실은 전쟁터에 가는 느낌입니다. 완성! 이게 1차고 빠르게 박스 접어서 공간 확보하고 2차도 준비할게요.
저는 우선 10년차 제가 어디가 항상 네임을 들이댈 때 막 하는 건데 10년차 아이를 연습생 출신이고 세 번의 이제 에세이 책을 출간한 작가이기도 하고 인하트쿠키라는 5년차 수제 쿠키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민혜주.
그리고 비슷한 라인의 접시들을 조금 다른 규격으로 몇 개 사봤습니다. 연말이니까.